안녕하세요, 보라입니다. 픽셀건을 해볼 거예요. 지금 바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누르고 가실게요. 그럼 시작! 제가 총이 별로 없고 잘 못하고 그런 거 이해해 주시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리뷰할 거는 <clears throat> 오늘 리뷰할 건 저격수의 서큐버스라는 거를 리뷰해 볼 거예요. 요, 요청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저격전으로 <clears throat> 저격수 요새 들어가서 한번 저격수로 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둔 재밌겠죠? 그러면 네, 한 내일, 음, 내일 정도에는 픽셀건 영상 하나가 더 올라갈 예정이에요. 제가 못했는데 옛날엔 진짜 못했거든요. 근데 지금은 할만하더라고요. 정말 좀 그랬어요. 아, 진짜 들어왔는데부터 계속 싸워지면서 끝나고 있습니다. 그 킬 하나 킬, 뭐 하다 킬. 아, 승리! 이거는 저가 이긴 게 아니니까 한 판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어 옛날부터 픽셀건 영상을 올릴까라는 생각을 한 번씩 해봤는데요. 옛날부터였는데 요즘에는 픽셀건 영상을 진짜 올려야 되겠더라고요. 옛날에는 아무것도 몰라서 그냥 아, 픽셀건 말고 브론이나 이런 걸 올리자 라면서 픽셀건은 안 올리고 자주 하지를 않았었는데요. 그냥 해보니까 픽셀건도 오늘 해보고 괜찮으면 계속 픽셀건 영상을 하려 하는데요. 지금 바피님이 계속 절 방해하거든요. 저 그게 싫네요. 그래서 오늘이나 내일은 총 리뷰 들어갈 거고요. 특별 게스트를 무, 물려오고 싶은데 사, 특별 게스트 하고 싶은 분들은 저한테 어, 저한테 댓글로 남겨주시면 한 일주일 뒤에 게스트 한, <clears throat> 한 분을 데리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제가 게스트를 잘, <clears throat> 잘 안 해요. 처음 해보는 거니까. 그래서 좀 많이 떨립니다. 게스트 하실 분은 이메일, 아, 이메일이란다. 구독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저희 댓글에 자기 닉네임이랑 그런 걸 써주세요. 픽셀건, 픽셀건, 픽셀, 픽셀건. 어, 픽셀건이 되게 재밌는 게임인데 아무도 몰라줘요. 아무도 안 해요, 저희 멤버들은.
아, 나무님 한 번 하셨죠. 딱 한 번 영상도 안 올리셨죠? 저는 그래서 그냥 픽셀건이 재밌는 게임인데 왜 안 해주냐. 원래 배그 올리려 했는데요. 배그 올리려 하니까 좀, 음, 배그를 못하는 시기감이 들어서 안 했습니다. 시기감 같은 거 들잖아요. 한 번씩. 그리고, 그리고 시기감 들면 시기감이 뭔지 몰라도 돼요. 다 알 필요 없어요. 알아봤자 무슨 소용 무슨 소용이니까요. 알아봤자 뭐 저, 저한테는 좋은 거니까요. 저는 필요 없어요. 저는 그냥 하는 말이에요. 좀 뭐라 해야 될까? 그런 말 있잖아요. 앞으로 들고 뒤로 들고. 이게 대처에 맞춰서 해야 돼요. 안 그러면 어떤 일이 있을지 모르니까요. 자, 어떤 일이 있을지 몰라요. 영상 하실 때는 나무, 아니, 픽셀건은 하시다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어요. 오늘은 한 판 하고 끝낼 건데요. 그래도 리뷰는 자세하게 하는 게 좋으니까 자, 평가해드릴게요, 마지막에. 근데 제가 평가 진짜 못해요. 아, 이, 근데 이게 저에 맞춰서 평가하기 때문에 좀, 음, 그럴 수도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잘 하시고요. 자, 양해 부탁드려서 이거 이벤트에서 산 거거든요. 저는 그래서 이벤트 다시 보시기 하시기 전에 이게 잘 안 돼요. 잘 쏘지가 않고 제가 총을 많이 사지도 않는 편이라서 그냥 안 살까라는 저격수는 저 저격수 요새를 많이 해서 이걸 산 거거든요. 원래 다른 총 살라다가 그래서 그래서 오늘은 총 하나를 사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어떤 총이 좋을까? 음, 오늘은 저격수를 받으렀는데요. 다음에는, 다음에는 바로 근접이 아니에요. 빵이고요. 근접은 다음, 다다음, 다다다다 다음 시간에 리뷰가 될 거예요. 어머, 잠깐만요. 멈추기, 멈추기, 멈추기. 잠깐만요. 멈, 광고 떴네요. 잠깐만 기다려. 자, 다시 왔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저희는 메인, 메인 다음 시간에는 시크릿. 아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어, 메인에서 한, 한 총을 살까 아니면 보조에서 살까 라는 걱정을 많이 하시던데요. 음, 음, 저는 일단 메인에서 개인적으로는 음, 개인적으로 이거 사고 싶은데요. 돈이 없어요. 그래서 요 배그에 있을 법한 그 스카처럼 생긴 요 총을 살까, 요 총을 살까, 요 총을 살까, 요 총을 살까. 음, 요거 사도록 하겠습니다. 레이저, 레이저 소총 구매! 구매해줬고요. 여러분 지금까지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누르고 가시고요. 오늘 총, 오늘, 오늘 저희가 쓴 총은 개인적으로 저한테는 아주 마음에, 마음에 드는 총이었고요. 여러분들도 한 번씩 이런 리뷰 한 번씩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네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그러면 안녕. 구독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누르고 가셔요. 네, 그러면 안녕. 안녕, 안녕.